매번 그렇듯이 추석이 추석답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.
연휴에 대한 기대감 대신에 합격을 위해서 달리는 열정이 가득합니다.
오히려 이런 긴 추위를 공부에 집중하는 전력 투구 기간으로 삼고 있는데요.
공무원 시험 등을 준비하기 위해 컵밥으로 끼니를 때우며 학원에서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.
제가 이번 주는 다른 수험생들을 앞서갈 수 있는 기회라고 했지만 추석 당일까지도 가족이나 친지가 아닌 수험 과목과 씨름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 안쓰럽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은 혼자지만 혼자가 아닙니다. 합격하기 위한 마지막 과목은 고독입니다. 그런데 사람은 혼자서 살 수 없죠. 그런데 공부는 혼자 해야만 하는 이 모순 덩어리의 상황 속에서 간접적으로나마 사람의 온기를 나눠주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, 그래도 오늘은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맛있는 밥 한 끼 꼭 먹길 바랍니다. 가족들과 함께인 분들도, 고향이 멀어 못 내려간 분들도 오늘은 꼭 맛있는 밥 한 끼 스스로에게 챙겨주기 바랍니다. 혼자 먹기 고독할 땐 저뿐만 아니라 제 영상으로나마 간접적으로 연결된 모든 분들이 함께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, 우리가 함께라는 증거를 댓글로 보여주세요. 서로에게 따스한 격려 한마디씩 해줍시다. 그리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어 고독할 때 보면서 이겨냅시다.